아침에 이렇게 눈을 뜨니까 정말 그 일 년에 교회 오십이 번 주일날 예배 드리는데 제일 교회 오기 싫은 날씨가 오늘 같은 <laughs> 날씨가 아닌가. 그죠? 오늘 딱 이렇게 눈 뜨니까 이렇게 막 비도 약간 오는 것 같고 날씨 엄청 습하고, 그죠? 교회 오기가 참, 저는 전도사인데도 눈을 뜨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오죽할까 생각했습니다. 그죠? 오늘 같은 날은 그죠? 집에서 이렇게 봤던 거 또 보고, 봤던 무한도전도 보고, 봤던 런닝맨 또 보고 하면서 그냥 뒹굴뒹굴 거리면서 있으면 제일 좋은 날인데, 그래도 오늘 여러분 이렇게 예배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큰 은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등부 수련회 잘 마쳤죠? 예, 수련회 정말 중등부는 시작하기 전부터 정말 잘 이렇게, 이렇게 시끄럽게 잘 준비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수련회 많이 오고 잘 됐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집회할 때 쓱 와서 몇 번 봤어요. 정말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과연 그렇게 수련회 마친 우리 중등부 친구들은 어떨까 생각하고 왔는데 역시나 똑같았습니다. <laughs> 우리는 이렇게 다시 회귀 본능 원래로 돌아가요. 그죠? 그때는 우리가 무슨 정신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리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어, 같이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 준비됐어요? 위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렇게 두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네, 제가 읽겠습니다. 있는 분들 잘 보시고 없으면 제가 하는 낭독하는 말씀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네, 이렇게 말씀이 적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어떻게 설교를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할까 준비를 하다가 일단 수련회가 너무 잘 마쳤고 아까 들어보니까 우리 한 주간 수련회 끝난 지 일주 지났죠. 그래서 일주일 지났으니까 과연 우리가 수련회 끝난 다음에 이제 우리는 쉽게 말하면 이제 그 수련회 때 막 열심히 하고 한 그런 기분들이 어쩌면 지금 많이 사그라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한번 나눠볼까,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관해서 고민하다가 이 말씀을 같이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수련회 때 받은 은혜 며칠쯤 간 것 같아요?
이틀, 이틀, 한 며칠쯤 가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수련회 이렇게 하고 저도 전사님도 중학교 일, 이, 삼, 고등학교 일, 이, 삼 수련회 한 번도 안 빠지고 다 갔거든요. 전부 전참 다 갔어요. 한 번도 중간에 가거나 나온 적 없고 전부 다 참석했거든요. 참석할 때마다 진짜 진짜 큰 전사님도 막 뛰고 찬양하고 막 기도하고 했거든요. 하는데 정말 내가 똑바로 살아야지, 믿음으로 살아야지 막 했는데 그 집에 오고 이렇게 하면 또 막 이렇게 생각이 막 바뀌어지고 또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제 모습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렇다고 수련회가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와서 은혜 받는 게 정말 정말 큰 의미가 있고 매번 이렇게 수련회 때마다 하나님 만나는 게 정말 큰 의미가 있는데, 그러면 전도사님이 계속 여러분들 나이 때 고민하던 게 있어요. 수련회 때 은혜 받고 난 다음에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지? 수련회 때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다시 나는 원래대로 돌아왔는데 그러면 나는, 여러분 그런 이야기 있거든요. 아무리 난리를 쳐도 다음날 학원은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선생님들 부흥회 끝나면 출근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부흥회, 부흥회 끝나도 출근해야 돼요. 수련회 끝나도 학교 가야 되고 수련회 끝나도 학원 가야 되고 똑같이 우리가 일상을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맨날 만나는 가족들, 맨날 만나는 친구들, 맨날 만나는, 만나는 그 학원, 공부, 숙제 이런 것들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면 좋을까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정했어요. 오늘 우리 이 말씀은 우리 십칠 절 한번 띄워주세요. 십칠 절. 십칠 절 말씀을 띄워, 띄워주세요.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 전혀 다른 말씀이라는 걸 오늘 우리가 한번 알게 될 거예요. 자, 누구든지, 그런즉 누구든지 누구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떤 피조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뭐가 되었다고요? 완전 새 것. 우리 이 말씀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죠? 교회 조금만 다닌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거울 보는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나는 원래, 나는 원래 진짜 죄인이고 나는 원래 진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내가 수련회 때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났더니 하나님이 나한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어. 그래 이제부터 난 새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저도 전사님도 지금까지 이 말씀을 그렇게 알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물론 맞지만 그 전혀 저는 그렇게 아는 건 삼십 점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이 말씀은 어떻게 아는 거냐면 십육 절을 봐야 알 수 있어요. 십육 절. 좀 길지만 오늘 이거 제가 우리 중학생 친구들이랑 나누는 말씀이니까 짧게 보고 하나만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내가 사람들을 어떻게 알았냐면, 옛날에는 내가 사람들을 육신을 따라 알았다고 했어요. 육신을 따라 안다는 게 뭐냐면, 저 사람 예쁜지 안 예쁜지, 공부 잘하는지 안 하는지, 돈이 많은지 안 많은지 이런 거 가지고 사람들을 알았다는 거예요. 저 청년부에 있는데 청년부 어떤 그 우리 그 누나 이모 삼촌 되는 청년 우리 선생님이나 오빠들 중에 학원에서 여러분들 같은 중고등학생들 영어 가르치는 이렇게 언니 오빠들이 많이 있거든요. 영어도 가르치고 또 뭐 학원이나 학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제가 깜짝 놀란 이야기 들었어요. 만나서 밥을 먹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누가 이렇게 영어를 이렇게 시켰대요. 읽기를. 학원 가면 그런 거 하잖아요. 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한번 읽어봐. 그래서 어떤 친구가 이렇게 읽었대요. 이렇게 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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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영어를 잘했겠죠. 영어를 읽었는데 그 선생님이 그 우리 교회 청년이 칭찬을 했대요. 저희 교회 청년 다니는, 청년부에 다니는 그 누나가 이모가 칭찬을 했대. 와, 너 영어 진짜 잘하는구나. 완전 발음이 미국 사람이야. 너 정말 영어를 잘하는구나. 이랬더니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어떻게 말했는지 아세요? 깜짝 놀랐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어떻게 말했냐면, 그럼 뭐예요? 제 집 스무 평인데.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하세요? 발음 좋으면 뭐예요? 제 집 스무 평인데. 여러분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그, 그 친구가 그 다음 한 말이 더 충격적이에요. 쌤 근데요, 하영이 새벽에도 갔다 왔어요? 우리 교회 아이였어요. 여러분, 무슨 은혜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 겁니까 도대체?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제가 뭐 중등부인지 고등부인지 말하지 않겠어요. 쌤 근데 새벽에 하영이, 하영이 새벽에도 갔다 왔어요? 걔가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뭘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 보라가 야, 너 봐, 네가 새 것이 되었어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네가 좀 봐. 너 은혜 받았어? 너 수련회 때 하나님 만났어? 너 진짜 그렇게 뛰고 난리치고 찬양했어? 그러면 네가 눈을 들어 봐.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네 주변에 만나는 그 친구들, 가족들이 새 것처럼 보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십오 절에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네가 새 것이 된 것도 맞는데 은혜 받은 네가 네 엄마 아빠를 봤을 때, 은혜 받은 네가 너희 담임 선생님을 봤을 때 새롭게 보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은혜가 수련회 때마다 은혜가 잘 이어지고 있는지, 여러분 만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잘 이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예배 때 눈물을 흘리는지 안 흘리는지를, 흘리는지 안 흘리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얼마큼 뜨겁게 찬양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내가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 그 일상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새롭게 보이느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전도사님 교회 다닐 때 진짜 짜증나는 선생님 한 명 있었어요. 전도사님 이름 기억해. 박태희 권사님이었어요. 권사님들이 진짜 기도 빡세게 하시는 권사님들이 부서마다 한두 명씩 꼭 있거든요. 진짜 권사님 너, 기도할 때 때리는 권사님이었어요. 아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 때리는, 때리면서 기도하시는 분 아세요? 우리 교회 중등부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수련회 때 특히 좀 심해져요, 그 병이. 그래서 수련회 때 이렇게 돌아가면서 우리 저희 전도사님 다니는 교회 중고등부 다 합쳐서 한 팔십 명 정도 했거든요. 중등부 사십 명, 고등부 사십 명에서 팔십 명 정도에서 딱 자체적으로 수련회를 할 정도가 돼요. 이렇게 외부 수련회 안 가고. 그래서 보면 팔십 명이니까 이렇게 짝 기도나 이렇게 소그룹으로 기도하기가 정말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기도하면 전도사님 중학교 때 진짜 기도, 진짜 기도하기 싫었거든요. 막 찬양하고 싫어 막 기도하고 이렇게 있는데 다 같이 일어서가지고 우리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도-, 원을 그리면 돌아가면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 진짜 진짜 무서운 게 그 권사님 순서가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한 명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하는 권사님인데 계속 펑펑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펑펑 울고 있는데 제가 완전 막 엄청 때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엄청 막 주여 주여 이렇게 하면서 막, 막 진짜 막 죄가 떠나가는데 막 기도하는데 전도사님 기도할 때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 일이 있었는데 뭐냐면 권사님이 반지 끼고 있었어요. 근데 반지가 권사님들 끼는 반지 아세요? 엄청 큰 반지. 이렇게 뾰족뾰족뾰족하게 돼 있는데 중간에 호박 이만한 거 들어있는 거 아세요? 그 자주색 호박 들어있는 반지였는데 그 반지가 거꾸로 돌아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 그 반지, 반지 거꾸로 돌아가는 거 맞으면 진짜 아픈 거 아세요? 진짜 이렇게 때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먹 끝으로 이렇게 때리는 것 같아요. 맞으면서 어, 아, 아! 이러면서 막 제가 우니까 은혜 받는 줄 알고 더 심하게 때리는 거예요. 막 내가 드디어 회개 주님 만났다 이러면서 막 더 세게 때리고 끝나고 나는데 여기 이렇게 날개뼈에 있는데 멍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 진짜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반지 돌아간 이, 이걸로 막 엄청 맞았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이 저희 반 담임 선생님이었는데 반 모임 항상 제일 늦게 마쳤어요. 좋아요, 싫어요? 반 모임 항상 제일 늦게 마치고 단 한 번도 이렇게 간식을 먹어 논 적이 없어요. 늘 정해진 공과 공부를 충실하게 하시는 분이었어요. 정말 공과 공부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일 절은 네가 읽고 이 절은 네가 읽어보자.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되겠니 이러면서 엄청 처음 끝까지 잔소리 하시는데 약간 앞니가 튀어나와 침이 엄청 많이 튀었어요. 그러니까 침 많이 튀지 기도할 때 자꾸 반지 돌아간 걸 때리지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전도사님이 그 지, 그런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엄청 짠 그 일 학년, 일 학, 일월 달에, 일월, 일월 달에 반편성 됐을 때 이지명 또 뭐 강성민, 박찬성 제 친구들인데 그거 다 같이 해서 담임 선생님 누구냐면 박태희 권사님. 오! 막 최악이다. 끝났다. 우리의 일 년 반 모임은 정말 아 최악이다. 끝났다. 도망갈 수도 없고 어떻게 정말 피씨방 가 있으면 찾아오시거든요. 뒤에서 누가 두드려 보면 오! 막 선생님 뒤에 있고 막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되고 수련회 때 정말 많이 맞았는데 전도사님 하나 바뀐 게 있어요. 뭐냐면 그 전에 엄청 짜증났거든요. 선생님 엄청 짜증나고 막 귀찮고 아프고 침 많이 튀고. 그런데 선생님 그 수련회가 끝나고 한 가지 뭘 느꼈냐면 그 선생님이 좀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이 때리는 그게 덜 아픈 건 아니고 똑같이 아픈데 그 찰싹찰싹 때리는데 사랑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 선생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고 죽어라! 이게 아니고 나를 죽으라고 때리는 게 아니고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바르게 자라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마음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옆에 있는 선생님 한번 보세요. 어때요? 여전히 선생님이 빡세고 무섭게 느껴지나요? 어떠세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들이 어떻게 보이세요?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뭐가 달라지냐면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 때 내가 늘 겪던 그 친구들이나 그 사람들이 새롭게 보이면 그 사람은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 만난 사람이에요. 청년부의 전사님 그 어떤 한 지체 중에 우리 한참 분열 기도해야 할 때 정말 뜨겁게 기도했잖아요. 그날 우리 청년부 이렇게 집회하는데 어, 한 오십 명 정도 모여서 성령 집회했어요. 성령 집회를 했는데 굉장히 그 똑똑하고 이성적인 친구인데 그날 그 오십 명 중에서 제일 추하고 못생기고 무섭게 넘어져서 한 시간 동안 울었어요. 이렇게 기도받고 팍 쓰러졌는데 눈물 흘리면서 막 으아 이렇게 하면서 진짜 한 시간 동안을 우리 다 끝나고 치킨 먹고 있는데 옆에서 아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이렇게 기도받아가 넘어져가지고 치킨 먹고 우리는 이제 집에 갈까 이러고 있는데 계속 아 이러고 있었어요. 진짜 너무 저도 엄청 무서웠거든요. 쟤 왜 저러지 이렇게 하면서 기도해주면서 엄청 무서웠는데 그 친구가 끝나고 나서 하는 말이 선생님 저 하나님 만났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제 마음의 상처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만져주시는 걸 느꼈대요. 그리고 정말 모든 게 새로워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성령 집회가 있었어요. 그 기도를 받는데 이렇게 아무리 기도를 받아도 안 넘어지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리고 동빈동 있을 때 동빈동 그 본당 성가대석에 그 친구가 저를 불러서 제가 갔어요. 전도사님, 저 너무 마음이 안 좋아요. 왜? 저번엔 넘어졌는데 이번엔 안 넘어져요. 근데 저번에 눈물이 엄청나고 막 그랬는데 오늘은 감동이 없어요. 사람들이 자꾸 신앙을 뭘로 체크하려고 그러냐면 그런 걸로 점검하려고 해요. 아, 나 수련회 때 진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 이거 오늘은 안 돼. 분위기도 안 나고. 아, 수련회 때 진짜 좋았는데 오늘 재미도 없고. 신앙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건 그런 걸로 신앙을 체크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랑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그 친구를 통해 발견하게 주님이 하신 것은 뭐냐면, 네가 그날 이후로 얼마나 많이 바뀌었냐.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상처가 사라지고 아버지가 새롭게 보이고 그 아빠를 용서하고 사랑하게 된 네 모습이 이게 진짜 증거 아니냐. 그래서 뭘 얼마나 쓰러지고 얼마나 눈물 콧물을 흘려야 진짜가 되겠냐. 하나님 그때만 은혜를 주시는 거지.